아, 뒤에 또 붙었다. 어?
질주금지, 질주금지.
아, 미친놈들아.
너 거기서 취하면 죽어.
아, 어쩔 수 없어. 이 새끼들 진짜 미친놈들이네. 얘들 이제 최삼랑 바이퍼가 이기겠네.
아이. 뭐야, 둘 다 최삼랑 바이퍼인데? 좋아. 와, 이 개새끼들.
어, 신케 있어, 신케 있어.
신캐가 혼자 남은 애야. 둘 다 최삼랑 바이퍼, 최삼랑 바이퍼의 신캐야.
아,
최삼랑 바이퍼를 왜 이렇게 좋아하나, 이 개새끼.
아, 치,
야, 바이퍼 박아봐. <laughs> 우리도 하자.
어, 나갔어? 잠깐만.
어.
보고 있는데?
천천히 해, 천천히.
뭐 어찌 되는 거야? 이제 보고 나갈게.
음.
궁을 서로 아직도 안 썼어. 이 새끼들 궁 있는데 왜 이렇게 서로 궁을 안 써? 어, 최삼랑 바이퍼가 이겼어.
최삼랑 바이퍼, 최삼랑 바이퍼 신캐인데 최삼랑 바이퍼가 이겼어 하면은, 음. 그렇지. 그래.
최삼랑 바이퍼가 이겼어. 아, 걱정아. 근데 손이 왜 이렇게 안 가나? 아,
그러게. 그거 하면 안 되겠다, 그거. <laughs>
아니, 그, 어는 타이밍이랑 뭐, 다 어색해.
약간 궁 두 번, 궁 다 끌고 나서 빨리 풀어줘야 돼, 그거.
플레이를 좀 많이 해.
그리고
음, 음, 그건 절대 안 돼.
브이 눌러가지고. 아니면 마타리를 해봐. 어? 봐봐. 방금 나 파도 이 새끼 부캐 친추되는데 천인 투기장 트리오에서 활약했습니다라고 왔거든? 근데 왜 우리는 천인 투기장 못 들어가는데?
음. 이클래시부터 들어갈 수 있어. 솔로. 솔로 메테오부터 들어간 거 아니야? 그 입장 조건 있는가 봐봐. 어디서, 어디서 보는데?
아니, 참가 조건이 메테오 티어를 달성한 후 천인 투기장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인데?
아, 그러니까 솔로.
봐, 나 솔로도 안 돌아, 안 돌아가죠?
아, 파도한테 나중에 물어보고. 미오픈이라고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음, 음. 악산해야겠다, 악산. 아, 바이퍼라고? 오케이.
우린 왜 못 들어갈까?
음, 브론즈라서. 실력이 브론즈라서.
메테오 tier를 달성한 후인데 메... 너 씨발 메테오 아니야? 메테오 맞는데? 아 이거 천인 투기장 열리면 애들 다 천인 투기장만 돌리던데. 아니 씨발 이거 내 검색해봤는데도 정보가 없어요. 파도 방송 켜, 키면 가서 물어봐야겠다.
레벨 사.
<coughs> 아 저거 방송도 안 켜고 하네. 어? 와 얘들 저거 한다. 핸드릭스랑 그 세 명 모여가지고 하나 보네. 천인 투기장. 디코 난입해서 존나 물어보고 싶다. <laughs>
음.
선장님이라고 불러.
라이브 켜줬네 파도가. 두 시 쪽 동굴 가자 우리가.
딱. 어, 투명 왔네.
음, 세비야랑 하잖아. 나 이거 십오 일 남았다. 너 며칠 남았나? 브이피엔.
더, 어디서 보나.
브이피엔 십삼?
삼. 어.
유유부스터로 넘어가자. 이 주 뒤에.
음.
이 주 뒤면은 우리 만났을 때 유유부스터 쓰고 있겠네 전부 다.
아, 좀 언제 내려오는데?
음, 아직 잠깐만. 내가
가, 가능하면 휴가면 평일 날 내려와. 그 앞, 앞주 연휴에 우리 누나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아마도 아마도 팔월 삼, 사, 오, 육 뭐 이, 이쯤에 내려갈 것 같은데. 수목, 금, 토? 앞으로 말고 뒤로.
월화수. 월화수목. 월화수목 해야 돼. 월화수목 해야 돼. 아니면 일월화수목. 일월화수목.
일월 화수목. 씨발 사박 오일이나 내려가 있으라고?
아니, 그 중에 날짜를 선택해줘.
일월 화수목?
응,
삼십일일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이, 삼, 사가 적당할 것 같기도 하고.
응, 응.
아, 이거 내가 이, 내가 이번 주, 그러니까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까지 알려줄게. 여자친구 듀티도 같이 봐야 돼가지고.
야!
나 먼저 들어간다.
호, 귀한 것이로군.
나 반딧불 하나 먹었어. 두 개 먹었다.
적을 심연으로 유인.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아, 무조건 내공이 먼저 해야 되는구나. 참 생각해보니까.
아, 빈치터리 중. 빈치터리 성공.
와, 여기서 파가반 나오는 건 좀 심각하네.
너한테 붙어야겠다. 겁난다.
호, 귀한 것이로군.
사람 있다.
너 갑바 없잖아.
어.
나 일단 왔어.
잘못 본 걸 수도 있어. 근데
돌려주마.
나 보라창. 야, 갑바.
날 믿어. 너에게 도움이 될 거다.
근처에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데. 근데 내가 잘못, 잘못 본 걸 수도 있거든. 어, 우리 진행 방향 쪽으로 한, 한 이, 이, 이런 느낌으로 갔는데.
지도를 확인해봐.
행사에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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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네, 네, 됐어.
뭐, 그죠?
잘못, 잘못 빵? 잘못 봤, 잘못 봤나?
명령을 취소한다.
잘못 본 듯. 먼지 말로 갈게.
날 따라와.
뭔지. 여기 대충, 아니, 대충, 대, 내가, 대, 내가 대충 털었어.
털렸다. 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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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렸어. 아, 오케이.
네, 그래서 빈지털이라고 한 거야.
어, 살렸다. 이 위에는 안 틀었는데. 어, 틀렸네. 오, 나 한 조금 더 들었으면 죽을 뻔했네.
가자, 달빛 정원으로.
날 따라와.
달빛 공칠십.
온. 아, 나 오물 본 거 같은데?
입니다.
본 거 같은데 잘못 봤나?
응, 네. 보라 모포 떨굽니다.
안 먹어 저거?
지나갑니다. 먹습니다.
명령을 취소한다.
망가벼라. 가자.
날 따라와.
어둠이 곧 찾아오리라.
궁온이지.
응,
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 멸하리라.
서로 강공 차징하고 있을 때 씨발 지, 지르기보다 패링, 거기서 끊고 패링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너 빨핑 뜬다.
응.
아, 개 같은 거 이거 십오 일이나 남아가지고 딱 이거보다 더 자주 터져가지고 인게임에서 교전하는데 터지면 씨발 나 빡쳐서 그냥 유유로 넘어갈게.
네. 네.
날 믿어. 너에게 도움이 될 거다.
갑니다.
가자. 망가져라. 망가.
네. 아, 빨리 전투하고 싶다. 궁싸개로 한 마리 닦아먹고.
망가별로 털렸? 털렸네. 신, 신촌 갔다가 절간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놀이공방까지.
저기다! 서둘러! 내 말대로 해.
아직도 서른여덟 명이네.
시체 있다, 신촌. 오. 와, 나 인장. 어, 사람 있다 앞에. 아, 여기 행상 쪽
적들이 쳐들어온다.
들어갈게. 절간은 넘어가거든. 뒤에 빠졌다. 이 이격대, 이격대네.
내 명령을 따르라.
내 눈에
깨끗이.
둘.
내가 여기 얘 볼게. 어? 아! 아, 뭐라 바로, 바로 안 쏘나 보다.
아니 왜, 왜 타이밍이 남아 이게?
내가 바로 안 쏘나 보다.
발발 빨기는
어.
아, 씨발.
와, 솔직히 존나 칼이었는데? 아, 약간 완전 칼은 아니었다. 어, 이건 내 실수인가?
아, 이러면은 씨발.
<laughs> 이건 내 실수네. 와, 이거를. 아, 마탈이 있는 조합이면 칼처럼 써야겠다. 아, 맞네, 맞네. 에이씨.
와, 씨발 성 나가네.
존나 이긴 줄 알고 좋아했네.
내가 쉽게 당할 줄 알고?
이런 경우도 있구나. 아이.
아, 씨발. 템만 다 갖다 퍼줬네.
어. 어, 어, 급 저, 급 전투력 저하. 에이씨. 아. 아, 정말 한 일, 일 초 텀 있긴 있었는데. 그걸, 그걸 써버리네. 아, 씨, 마털이 스킬, 스뽕도 먹이고 좋았는데.
솜씨가 제법인걸?
갈 곳을 잃음. 뭐, 뭔데 궁이 벌써 사십이야.
야, 보급이나 가자.
저기다.
아, 너무 멀다. 그래도 가자. 가지 말까?
가자.
가? 아, 존나 현타 오네.
아, 존나 씁쓸하네 진짜.
실수. 저기 쌍졸곤도 있다. 현타 지대로 오네. 어, 반딧불이. 응원.
제법 멋진걸?
잘 닦아 먹으면 돼.
어, 털렸다.
예? 이까지 왔는데?
아, 이거 이거 먹어라.
괜찮아 보이는군.
야, 뭐, 이까지 왔는데 실험 좀 해보면 안 돼?
뭐?
내가 여기서 밖에서 죽을 테니까 그 부화기에 사진은 가볼래?
너
그리고
꼭 그걸 여기서 해야 되겠나? 에이아이전에서 하면 안 되나?
어, 안 돼. 그리고 또 싸우다가 내가 뒤졌을 때 부활이 가능한지. 이게 바로 개꿀 따라시티.
사람 있다 여기.
적들이 쳐들어온다.
나 국문?
나 공 팔십삼.
공거리 해? 하고 있구나.
아니? 들어갈 거야.
어둠이 곧 찾아오리라.
마탈이랑 비수스다. 마탈이 고청한 비수스는
마타리.
얘들 궁 없는 것 같다. 그냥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마타리 무조건 마타리. 어. 어.
내 명령을 따르라.
화방.
어방한 애들인데 이거?
마타리부터 물자. 마타리부터 물게. 창든 마타리
어.
갈린다. 창든 마타리부터.
따라와.
어.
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 멸하리라.
드봉.
적을 심연으로 유인해야 해.
아, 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물기가 아직도 부족해.
어.
약해 빠졌군.
잡았어?
패링. 패링.
끝장내주마.
병신 새끼들.
존나 잘해. 빠타리는?
잡았어, 잡았어.
이거 제법
떡상.
아, 애들 템이.
괜찮은걸?
좋은데? 애들 템?
템 좋아. 얘는 안 좋은데? 음, 왠지 이 시체가 마부네.
한결 낫군.
맛있게 졌나?
잠깐만. 나 좀만 더 먹을게.
먹을 거 있어? 나도 들어가?
됐어. 나갈게.
먹을 거 있어?
어, 소, 소모품 안, 안 챙겨 나와서 소모품 챙기고 나.